여러분은 카메라 기능을 얼마나 사용하고 계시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캐논 엠 오십를 가지고 미니어처 스타일 영상을 어떻게 만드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요, 아무리 초보라도요 바로 따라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은 캐논 엠 오십로 이야기를 하지만요, 미니어처 기능이 있는 카메라도 많이 있으니까요, 한번 오늘 영상을 보시고 카메라를 가지고 나가셔서 한번 찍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재밌는 영상이 찍힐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제일 먼저 기억을 하셔야 할 것은요, 엠 오십에서는요 사 케이 이십사 프레임, 천팔십피로는 육십 프레임, 삼십 프레임, 이십사 프레임, 그 다음에 칠백이십피로는 육십 프레임까지 있는데요. 미니어처 영상을 찍기 위해서는요, 천팔십피의 그 삼십 프레임과 그다음에 이십사 프레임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꼭 먼저 영상 프레임 세팅을 하셔야 합니다. 미니어처 영상을 찍는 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메인 스크린에서 먼저 Q를 누르면 기본 영상 메뉴가 터치 스크린에 나오게 되는데요. 오른쪽 밑부분에 보게 되면은 차 모양과 그 다음에 빌딩 모양의 그 버튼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off로 되어 있습니다. 터치 스크린을 누르시면요, 몇 배속으로 그 찍을 것인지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다섯 배에서 스무 배까지 이렇게 가능하고요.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몇 배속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영상 자체는 길게 찍으셔야 합니다. 설정 후 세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이상한 선 두 개와 중간에 사각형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미니어처를 찍을 때 포커스 되는 부분으로 다른 부분은 아웃포커싱으로 찍히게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요, 먼저 framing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위아래로 기본값을 정해서 버튼을 다시 한번 누르면은 중간에 정사각형 세팅으로 가면서 오토포커스 프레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요, 미니어처 영상이 찍히는 동안 계속해서 설정된 프레임에 포커싱이 되는 거죠. 만약에 세로로 바꾸고 싶다고 하면요, framing 설정 시 밑부분에 보게 되면은 구십 도 변경 버튼이 있는데 그것으로 프레임과 오토포커스 포인트를 세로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시 가로로 설정하시고 싶으신 경우 다시 누르게 되면요, 바로 가로 세팅으로 갈 수가 있고요. 모든 설정 후 세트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요. 영상은 일반 영상과 똑같이 이 빨간 버튼, 녹화 버튼을 눌러서 촬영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첫 부분만 조금 다르고 프레임 설정 부분은 같기 때문에 첫 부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카메라 윗부분의 다이얼을 크리에이티브 필터를 선택을 하시고요. 미니어처로 설정을 하시면 바로 포커스 프레임 설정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시점에서 그냥 녹화 버튼을 누르시면 촬영이 가능합니다. 미니어처로 찍으실 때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포커스 안 한 부분은 blurry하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부분에다가 포인트를 주고 어떤 포커스를 할 것인지 생각을 잘 하시고 구도를 잡고 그 다음에 찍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오늘 짧은 영상 캐논 엠 오십를 가지고 미니어처 영상 어떻게 찍는지 이 튜토리얼로 잠깐 나눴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뭐, 아, 이건 이렇게 찍고 싶다, 아니면 저건 저렇게 찍고 싶다, 만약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바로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제가 뭐 댓글로 이렇게 달아드리든지 아니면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 채널을 구독 안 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